네, 안녕하세요. 기능의학의사 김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 의사가 먹지 않는 염증 유발 음식 일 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이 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 편에서 뭐 연어, 참치, 장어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세 가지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대단히 죄송한 마음이 좀 있고요. 저 또한 그 세 가지 음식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지금은 전혀 먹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일 년에 한 번 먹을까 말까 할 정도고요. 앞으로도 최대한 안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여러분도 이제 그 영상을 보셨으면은 연어, 장어, 어, 참치 요 세 가지 양식 언어는 되도록이면은 피하는 방법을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영상 이어서 이제 두 번째 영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주의사항이고요. 그래서 두 번째 음식은 이제 통조림 음식하고 그 전자레인지 간편식, 배달 음식은 어, 기능의학 의사들은 잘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는 뭐 중금속도 일부 비소가 조금 들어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알루미늄 같은 것도 좀 들어 있을 수 있고, 이쪽에는 또 이렇게 POPs도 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불소 화합물도 일부 좀 포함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프탈레이트라고 하는 그 플라스틱 관련된 물질, 그리고 파라벤이라고 하는 그 방부제 관련 물질, 그 다음에 비스페놀과 같은 그런 환경 호르몬 물질이 이쪽에 해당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뭐, 뭐 뻔한 얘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실생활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많은 것들이니까 어, 잘 확인하시고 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이제 제가 안 먹는 음식이 이제 통조림, 그 다음에 통조림에 뭐 참치나 꽁치나 뭐 번데기나 뭐 황도 뭐 이런 것들 등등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전자레인지로 돌려서 먹는 간편 조리식 있잖아요. 이제 그리고 이제 배달 음식, 여기에 이제 환경 호르몬 같은 그런 비스페놀이라든가 파라벤이라든가 프탈레이트라든가 과불소 화합물들이 상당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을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혈액 검사를, 일반적인 혈액 검사를 하면은 확인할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기능의학으로는 이런 것들을 조금 음, 관심을 갖고 의심이 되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적극적으로 검사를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치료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통조림, 그리고 이런 플라스틱의 용기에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 고열을 가해가지고 엄청 뜨거워지죠. 그 뜨거워진 틈에서 이제 플라스틱에 그 녹아서 이제 이런 파라벤이나 프탈레이가, 프탈레이트 같은 물질들이 녹아서 나오겠죠. 그리고 통조림에는 이제 비스페놀 A, 비스페놀 A 같은 것들이 이제 코팅이 되어 있어 가지고 사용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라, 라면 용기, 이제 물 붓고 뜨거운 물 붓고 이제 컵라면을 이제 전자레인지에 데피면은 또 여기도 환경 호르몬이 잔뜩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걱정스러운 게 이 코로나가 되면서 이제 배달 문화가 발달이 됐는데요. 여기에 뭐 이런 짬뽕이라든가 뭐 김치찌개 뭐 이런 뜨거운 거, 거기 고, 고 겉에 그 뚜껑도 플라스틱이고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비닐봉지에 그냥 담아가지고 이렇게 어, 배달이 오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저녁에 먹으면 맛있긴 하지만 이런 먹더라도 바로 그 그릇으로 담아가지고 먹는 게 그나마 낫겠죠. 그래서 그 이런 플라스틱에 그냥 넣어가지고 드시지 마시고요. 이왕이면은 그냥 집안에 있는 설거지가 좀 불편하겠지만 덜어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근데 이 플라스틱에서 이제 포장이 되고 이제 배달 오토바이를 통해서 오는 동안에 이 뜨거운 그런 열기와 기름진 성분이 이 플라스틱과 접촉이 되면서 상당히 많은 환경 호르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조심해야 되거든요. 특히 어린 아이들, 한참 뇌가 발달하고 커야 되는 아이들에게는 이런 플라스틱 용기 사용을 상당히 주의해야 됩니다. 실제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발달, 발달 문제가 있어서 저희 병원에 온 환자, 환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경 호르몬들이 이런 음식 속에 같이 포함되어 있을, 있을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집에서 쓰는 그릇도 좀 신경을 쓰시고 가급적이면은 배달을 하지 마시고요. 배달을 하더라도 뭐 냄비를 가지고 가서 그, 거기에서 담아서 오시던가 뭐 그렇게 하는 편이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능의학적으로 저희 병원에서 하는 검사는 이제 간혹 이제 프탈레이트랑 비스페놀이나 파라벤 같은 것을 어, 검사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스페놀 같은 경우는 비스페놀 비피에이라고 해서 A도 있지만 뭐 에스에프도 있기 때문에 비피에이만 없다고 해도 문제가 안, 문제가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비피에스, 비피에프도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비스페놀 A free라고 해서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프탈레이트, 파라벤, 비스페놀 이런 성분이 있는데 주로 이렇게 파라벤하고 프탈레이트는 이제 플라스틱하고 많이 관련이 있고, 파라벤은 주로 그, 어, 방부제랑 관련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바디 로션이라든가 화장품 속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장난감, 화장품, 향수, 어떤 청소용품, 공기청정제, 그 다음에 가구, 비닐 바닥재, 플라스틱 용기, 이 플라스틱 용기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 때문에 어, 이런 가공식품 등에 있을 수 있고요. 비스페놀 같은 경우에는 역시 플라스틱 제품, 통조림에 있습니다. 통조림. 특히 통조림 조심해야 되고, 금속 코팅제, 뭐 물병에도 있을 수 있고, 영수증 그 감열지, 산화방지제, 젖병 이런 데 포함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를, 어, 가 필요한 그러한 일상생활에서 아주 쉽게 노출될 수 있는 그러한 환경 호르몬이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이런 게 이제 내분비 교란 물질로 분류가 되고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 장애, 이런 발달, 자폐증 같은 발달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요. 그다음에 천식, 비만, 이제 성조숙증이 있다면은, 어, 이런 것들을 한번 의심을 해봐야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성에게는 이제 유방암, 호르몬처럼 작용을 하기 때문에 유방암이나 아이의 발달장애, 저, 저출생 체중아, 그리고 갑상선, 당뇨병, 비만, 불임, 남자에게는 전립선암, 정자 감소까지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음식을 먹게 되면은 상당히 우리 몸에 다양한 그 내분비 교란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임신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이에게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시기나 이런 대상에 해당되는 분들은 가급적 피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저희 환자 중에 이제 유방암 환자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런 환자에게 검사를 해봤더니 뭐 프탈레이트는 높게 나오진 않았는데 이제 파라벤이 상당히 높은 수치로 나온 케이스가 있었고요. 그 에틸 파라벤이 높았고요. 그 다음에 비스페놀 같은 경우는 비스페놀 S 이렇게 높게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소변을 통해서 검사를 할 수 있고요. 이런 환경 호르몬 물질들의 특징은 이제 소변을 받아가지고 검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소변을 받자마자 그 순간에도 이렇게 분해가 돼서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그 검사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검사에서 수치가 뭐 이런 경계에 있거나 어, 낮게 나왔다고 해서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다른 종합적인 검사 상태를 같이 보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치료를 해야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불소화합물, 이런 발수 방수와 관련되어 있는 피에프오에이나 피에프오에스 같은 이런 물질들도 어, 이렇게 높게 검출이 된 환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치가 높은 분은 당연히 해독을 잘 해서 어, 치료를 해야겠습니다. 그 불소화합물 같은 경우에는 이게 주로 발수, 방수, 특수 코팅을 시키는 그 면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후라이팬의 그 테플론 같은 것들, 그리고 패스트푸드 포장 보시면은 이게 늘러붙지 않게 뭐 살짝 코팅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에요. 음, 그런 것들 문제가 되고, 일회용 미용용품, 그리고 전자레인지용 팝콘 종이팩, 거기도 이제 코팅이 되어 있겠죠. 그리고 그 얼룩 방지 카펫, 이제 전자제품 이런 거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소화합물 같은 경우에는 패스트푸드 포장, 사탕, 애들이 좋아하는 사탕 포장지, 피자 포장 박스, 이 배달 음식 쪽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발암물질에 해당이 되고 간 독성, 발달 독성도 있고 신장질환, 고환암, 어, 궤양성 대장염, 뭐 크론병, 뭐 갑상선 질환, 고지혈증 등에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이런 직접적으로 이런 거를 검사를 하기도 하지만 음, 기능의학 의사 중에서는 이렇게 일반 혈액검사 패턴을 분석을 해보면은 이런 불소 화합물이라든가 벤젠, 솔벤트, 중금속, POPs, 잔류성 유기 오염물질을 한꺼번에 어, 검사하고 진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이 검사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인 검사를 하는 게 아니라 혈액에서 얼마나 많이 이런 환경 오염물질이 축적되어 있는지, 얼마나 많이 해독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을 간 수치라든가 뭐 호모시스테인 등을 이용해서 혈액 검사 패턴을 분석하면은 쉽게 이런 것을 예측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은 한 번 정도 이런 검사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 통조림에 아까 비스페놀 A가 있다고 했는데요. 또 통조림에 보면 비소가 또 포함이 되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참치캔에 기준치가 뭐 적게는 영 점 영일인데 많게는 뭐 영 점 오까지 되어 있고 쌀은 영 점 이 밀리그램인데요. 이 참치캔에 삼십육에서 많게는 천 밀리그램까지 아주 다량이 검출이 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래서 통조림 음식은 가급적 그 만성질환이 있는 분은 피하는 것을 어, 꼭 강조드리겠습니다. 이 비소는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그 사극에서 사약으로 쓰이죠. 그래서 사약 먹고 피토하고 죽잖아요. 그 정도로 그 독성이 강한 그런 중금속이고요. 탈모도 유발을 하고 발암물질에 일 급 발암물질에 해당이 되고, 그 외에도 이제 위장염, 백혈구 감소, 빈혈, 말초신경병증, 간 수치도 증가시킬 수 있고 당뇨병, 호흡기 질환 등 다양한 영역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를 해야 되는 중금속 중에 하나고 상당히 음, 많은 환자들이 있습니다. 그 이제 비소 중독이 유난히 심했던 환자가 있는데 그 환자도 이렇게 비소가 상당히 높았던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준치가 백삼십인데 천백이십이로 엄청 높은 환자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들이 이 비소가 높은 거, 높은 환자를 생각하면은 제가 환자들에게 꼭 물어보는 게 있어요. 바로 이 그 미꾸라지, 미꾸라지 혹시 추어탕이나 이런 미꾸라지를 많이 먹었는지 물어봅니다. 그래서 왜냐면은 이 미꾸라지를 무슨 유기농 농법이라고 해서 논에 이렇게 풀어놓고 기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기르는 그런 시골들이 있는데요. 이 미꾸라지를 이제 추어탕이나 뭐 즙을 해서 먹기도 하고 뭐 어떤 뭐 달여서 먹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미꾸라지 먹은 환자들이 비소가 높은 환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비소는 미꾸라지에 왜 들어갔을까? 바로 이 그 논에다가 이런 비소가 포함된, 어, 비소가 포함된 농약을 많이 살포하는데 거기서 키우는 미꾸라지는 당연히 그 비소가 높겠죠. 하지만 이 미꾸라지 비소만 많이 있을 리가 없죠. 다른 농약 성분도 상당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 미꾸라지 드시는 것도 조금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중금속과 환경오염은 일반 혈액 검진 결과 절대 확인할 수가 없고요. 어, 특수한 그런 검사가 좀 필요한데, 이런 중금속이 걱정되는 분들은 그 말씀드렸던 관련된 음식, 그런 환경오염이 포함된 음식을 최대한 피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아주 세심하고 특별한 주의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그냥, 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냥 쉽게 맛있다고 해서, 어, 먹게 되면은, 음, 병이 생기기 전에 미리 검사하고 해독을 하는 것이 좋는데, 이런 주의와 관심을 기르지, 갖고 있지 않고 음식을 무분별하게 먹다 보면은 몸에 계속 축적이 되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 양이 많아지면서 이제 합병증으로 이제 암이라든가 혈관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편에 이어서 이 편에서 나온 그런 음식들도 조금 조심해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통조림 음식 말씀드렸었고요. 전자레인지 간편식, 그리고 배달 음식 이런 거 주의해서 드시고, 이제 비소도, 어, 조심해서 드시면은 좋겠습니다. 비소는 그 미꾸라지 그리고 통조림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어, 다음에 또 먹지 말아야 할 음식 한 삼 편, 사 편, 음, 오 편까지 좀 남아 있는데요. 어, 그 내용도 아주 중요하니까, 어, 구독하셔가지고 알림 설정 하셔가지고 꼭 챙겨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